오늘의 개진상은 미얀마 4대 악인 가문의 웨이차오런의 딸입니다. 1988년생인 개진상은 3세대 중국의 미국인이며 중국 운남성 바오산시 출신입니다. 어릴 적부터 미얀마 정부군과 미얀마 민족민주동맹군 MNDAA의 전쟁을 보면서 자랐으며, 아버지를 닮아 무자비하며 교활하고 배신적이라고 가까운 사람들은 그녀의 성격을 그렇게 보았다고 말합니다. 2010년도에 아버지인 웨이 차오런이 미얀마 코캉 자치구의 부위원장이 되었을 때 범죄 조직을 물려받아 차세대 삼합회 조직으로 뉴미디어에 집중해 헨리 그룹을 사업으로 내세우면서 회장이며 동시에 총경리 직함을 가지고 조직을 이끌었습니다. 중국 미디어의 쇼츠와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북부 미얀마에서 부유한 삶을 보여주며 젊고 예쁜 여자들과 남자들을 자신의 그룹으로 모았습니다. 미얀마 북부 중국인 인플루언서들을 만들어내고 그 효과를 백분 활용하여 사람들을 끌어들여 납치하는 수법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미얀마의 전염병 퇴치와 사회 문제를 개선한다며 코캉 사회복지재단을 설립, 이어서 헨리 그룹 병원을 만들어 사람들을 무료로 치료한다고 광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자선 사업들의 비용은 뒤에서 인플루언서들을 이용한 광고 효과에 현혹된 피해자들을 납치 및 감금, 고문, 폭행, 범죄 강요로 중국으로 보이스피싱과 로맨스 스캠으로 번 범죄 수익금으로 만들어진 선전용 사업이었습니다. 2023년 말 헨리그룹은 통신사기, 도박 등 불법 행위의 위장수단으로 호텔, 부동산, 보석 사업 등을 이용했다는 사실이 폭로되면서 미얀마 정부와 중국 공안의 연합작전으로 모든 관계자들이 체포된 듯 했으나 개진상은 현장에 없었는지 아니면 빠져나갔는지 체포되지 않고 현재까지도 도주 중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아버지보다 더 잔혹하고 잔인한 성격의 2세대 악인, 그녀의 이름 웨이롱, 한국어 발음 위용. 지금까지 블랙하운드였습니다.